We are again. 안녕하세요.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티파 테마입니다. 이 테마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는 절대 구할 수 없고요. 꼭 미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테마인데 그 테마를 구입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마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버터핑거라는 초코바 두 개를 사 먹고 그 영수증을 이 버터핑거 홈페이지에다 올리면은 테마 코드를 주는 방식이거든요. 그 방법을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검색창에서 이베이라고 쳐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이베이가 있죠. 이베이 들어가시고요. 이베이 들어가셔가지고 티파 테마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쭈루룩 뜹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9.9달러, 9.6달러 요 두 가지들은 영수증을 받아서 영수증을 가지고 직접 등록을 해야 되는 방식이고요. 그 아래 뭐 다양하게 금액이 있죠. 요런 조금 비싼 것들은 그냥 다이렉트로 redeem code를 줍니다. 그 redeem code를 주면은 바로 플스에 입력을 해서 테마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단 중요한 거는 꼭 북미 계정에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통은 다 한국 계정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PS4 북미 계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북미 계정 쉽게 만들기라는 방법이 꽤 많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드려도 되는데 워낙 쉬워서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하셔도 됩니다. 일단 북미 계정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본인이 귀찮다면은 20달러짜리 정도 제일 저렴한 걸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 9.9달러짜리를 구입했었는데요. 웃긴 게 배송비가 <laughs> 2달러가 붙어요. 구입하면 바로 이베이 메시지로 날라옵니다. 다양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페이팔로 구매를 했고요. 나머지 뭐 비자 카드나 마스터카드나 아멕스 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카드 결제를 하시면 돼요. 뭐 주소지 같은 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판매자가 이베이 메시지로 바로 보내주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수증을 받으면은 여기 이렇게 버터핑거 파이널 판타지 이벤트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영수증까지 다 받으셨으면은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등록을 하실 건데 절대 그냥 등록하시면 안 돼요. 이 사이트에서 미국 사람들을 위한 행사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이 홈페이지를 접속해서 영수증을 넣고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은 코드가 안 날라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VPN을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뭐 미국 VPN 뭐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본인의 입맛에 맞게 찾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에서 어플로 VPN 앱을 받아서 미국으로 우회를 한 다음에 접속해서 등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VPN 우회 같은 경우는.
이벤트란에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적고요. 1 2 3 4 5 6 네이버 메일, 제 메일 아니에요. 그냥 예시를 들어서 그냥 테스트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본인 이름, last name, 이거 한국어 그냥 자기 이름 쓰셔도 돼요. 영어로. 뭐 쓸데없이 외국어 <laughs> 외국 사람 이름 넣을 필요 없습니다. 뭐 자기 생일 넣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넣고 체크하고 6S CBA5 그리고 얘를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뜨죠. 여기다가 본인이 받은 영수증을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리뷰 눌러서 제대로 올라갔는지 확인하고 마지막 확인을 눌러 주시게 되면은 모든 게 끝납니다. 자, 보시면 처음에 입력을 하게 되면 이런 메일이 날라와요. 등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그런 멘트고요. 7시 28분이죠. 이베이 구입하고 구입하자마자 이베이에서 영수증 바로 날라왔고요. 영수증으로 바로 등록하니까 바로 그냥 이런 메일이 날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2시 28분, 약 5시간 지났죠? 자, 이렇게 5시간 후에 이렇게 코드가 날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를 받으셨으면은 본인의 플스 북미 계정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이 코드를 입력하시고 다시 본인의 한국 계정으로 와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조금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워낙 파이널 판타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워낙 좋아하니까 게임도 아니고 테마를 12달러, 자, 12달러 15,000원이죠. 15,000원이나 들여서 테마를 구입한 겁니다. 대신에 이 테마는 미국 한정판 테마라고 해도 될 거기 때문에 뭐 레어급이긴 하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고요. 네이버 카페에 아담스팸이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고요. 거기서 좀 더 상세하게 질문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같이 게임 즐기실 분들은 아담스게임 카카오톡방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